아이엠클래스. 안녕하세요. IM 클래스에 나오는 전자부품, 오늘은 트랜지스터에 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전자부품 기능의 설명은 트랜지스터를 마지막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트랜지스터는 이해하기 쉬운 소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저희 IM 클래스에서는 전류와 전압의 특성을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트랜지스터는 trans와 resistor의 합성어예요. 그리고 기능으로는 신호를 증폭한다. 여기서 신호는 전류가 되겠습니다. 전류를 증폭하거나 아니면 스위칭 역할을 합니다. 예전에 다이오드 설명드릴 때 다이오드가 N형과 P형의 접합으로 만들어진 반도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두 단자가 있었죠. 그런데 트랜지스터는 N형과 P형을 3개 접합해서 만든 반도체예요. 그래서 단자는 3개가 됩니다. N형, P형, N형 이렇게 접합을 해놓으면 NPN 트랜지스터, 그러니까 N-타입 트랜지스터가 되는 거고요. P형, N형, P형 이렇게 접합을 하면은 P타입 트랜지스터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NPN 트랜지스터와 여기 PNP 트랜지스터가 있어요. 이 두 트랜지스터의 차이점은 전류 방향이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특성은 동일한데 전류 방향이 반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기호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N-타입 트랜지스터와 P타입 트랜지스터가 있어요. 기호가 거의 동일한데 여기 화살표 방향이 하나 다르죠. 화살표 방향이 다릅니다. N타입은 베이스에서 에미터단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돼 있고, P타입 같은 경우는 에미터에서 베이스단으로 화살표가 돼 있죠. 여기 약자로 써 있는데 이 단자의 이름은 컬렉터단이 되겠고요. 여기는 베이스단, 여기는 에미터단입니다. 자, 이제 트랜지스터의 전류 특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를 IC라고 합니다. 그리고 베이스단에 흐르는 전류를 IB라고 해요. 에미터에 흐르는 전류는 IE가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류 방향을 잘 보세요. 전류는 물과 특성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겠죠. 이 전류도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겠죠. 그러면 IC가 이렇게 흘러가고 컬렉터단의 전류가 흘러가고 베이스단의 전류가 옵니다. 이 두 개의 전류가 합쳐져서 에미터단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IE는 IC 더하기 IB가 됩니다.
전류 방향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 수식에 베타와 알파에 대한 수식을 넣어놨어요. 제가 아까 트랜지스터가 어떤 기능을 한다고 했죠? 신호 증폭, 전류를 증폭시키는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IB분의 IC는 베타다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이 베타의 값은 굉장히 커요. 100 이상이 됩니다. 뭐 100, 1000 뭐 이렇게 돼요. 제품에 따라서 다르고 데이터 시트에 표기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될까요? 만약에 내가 IC에 1A를 흘려요. 그러면 IB는 몇 암페어만 흘러도 되죠? 뭐 0.01, 0.001 이런 작은 값의 전류만 흘러도 IC에서는 1A가 흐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베타 값이 대부분 다 100 이상의 트랜지스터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알파 값이 있습니다. 이거는 IE분의 IC가 돼요. IE가 IC보다 조금 더 크겠죠. 왜냐하면 여기 IC 더하기 IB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1A, 얘가 0.001. 그렇게 되면은 IE는 뭐가 될까요? 1.001이 되겠죠? 이 얘기는 IC는 IE랑 거의 값이 유사하다는 얘기예요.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렇다면 이 알파 값은 얼마가 될까요? 뭐 0.99, 0.999 뭐 이런 값이 나오겠죠? 자, 지금 보여드린 이 전류의 흐름이 N타입 트랜지스터였습니다. 그 다음은 P타입 트랜지스터를 볼게요. 자, 이 전류의 특성은 같아요. 수식은 같습니다. 그런데 전류의 방향이 달라요. 그리고 앞에 기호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렇게 해서 여기 C단, 에미터, 베이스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이걸 뒤집었어요. 왜냐하면 전류의 흐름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뒤집었습니다. 자, 에미터 단에서 전류가 쭉 나오죠. IE예요. 자, 이 전류가 이렇게 나갑니다. IB, IC. 즉 IE가 요렇게 요렇게 흘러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NPN 같은 경우는 IC에서 전류가 흘러오고 베이스에서 전류가 흘러와서 밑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IE로 에미터 단으로 흘러갔습니다. 여기서는 IE에서 먼저 전류가 흘러와요. 위에서 뚝 떨어져요. 그러면 IB랑 IC로 흘러나갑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전류의 방향이 절대 헷갈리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그림을 뒤집어 놨습니다. 그리고 전류의 특성은, 이 수식 특성은 동일해요. 이 IE 역시 P타입 트랜지스터 역시 이 IE는 IC와 IB의 합산입니다. 그리고 IB의 전류는 IC나 IE의 전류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값이죠. 0.001, 뭐 0.0001 이렇게 작습니다. 그리고 IE와 IC는 거의 동일한 전류가 흐릅니다. 이 특성은 N타입이건 P타입이건 다 동일해요. 하지만 다른 것은 무엇이다? 바로 전류의 방향입니다. 이거 꼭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가 전압 특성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전압 특성을 보려면 트랜지스터의 특성 곡선을 좀 보셔야 돼요. 자, 여기 N타입 트랜지스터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컬렉터단, 베이스단, 에미터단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흐르는 전류 IC가 있죠. 이 값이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는데 이 부분은 보시면 VC 값이 거의 변동이 없어요. VC는 뭘까요? 여기와 여기겠죠. 이 양단의 전압을 말하는 거겠죠. 여기 값이 뭐 0.1V, 0.2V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VE에 걸리는 전압이랑 VC에 걸리는 전압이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이 모드를 우리는 saturation mode, 포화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모드가 saturation mode가 되는 거고, 그 다음을 보시면 IC 값이 그닥 많이 올라가지 않아도 VCE 값이 무한정 벌어져요. 쫙 늘어납니다. 전압이 쫙 늘어나요. 이 부분을 저희는 증폭 영역, amplification mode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하실 게 있어요. 자, 이 saturation mode에 있을 때 VCE 값은 굉장히 작다고 말씀을 드렸죠. 뭐 0.1V, 0.2V, 뭐 0.3V 이렇게 된다고 봅시다. 전압이 작아요. 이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파워가 작다는 얘기예요. 파워는 전류값 곱하기 전압이죠. 그런데 이 전압이 늘어나질 않아요. 전류를 많이 흘려줘도 뭐 0.1V, 0.2V니까 이 트랜지스터에 걸리는 용량이 파워가 작습니다. 그러니까 트랜지스터가 많이 스트레스 받지 않겠죠. 많이 열을 막 발산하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트랜지스터가 이 증폭 모드에서 동작을 한다고 봐요. 이 경우에는 VCE 값이 무한정 늘어나요. 그 얘기는 뭐죠? 파워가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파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트랜지스터가 over stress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증폭 모드에서 오랜 시간 동안 동작을 하게 되면은 트랜지스터가 뻥 하고 뻥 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랜지스터의 용량, 파워를 잘 고려를 하셔서 saturation mode에서 대부분 동작을 많이 하는데 이런 전류 전압 특성을 꼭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곡선을 보시면 이것도 같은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IC 값이 쭉 늘어나요. 0A에서 여기 보시면은 뭐 100mA까지 엄청 쭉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VCE, saturation이라는 얘기는 이 saturation 모드에 있을 때 VCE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값은 거의 뭐 늘어나지 않아요. 0.05에서 항상 0.2V 정도밖에 안 됩니다. VCE 값이 거의 변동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 곡선은 여기를 확대해 놓은 거나 마찬가지겠죠. 이쪽을 확대해 놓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트랜지스터에서 꼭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VBE 값이에요. VBE 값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트랜지스터는 NPN 혹은 PNP 그렇게 그 물질들의 접합으로 이루어졌다. 근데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릴 때 뭐라고 했죠? 다이오드는 N형과 P형의 접합으로 이루어진 반도체 소자였고 트랜지스터는 NPN 혹은 PNP로 이루어졌다고 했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베이스단과 에미터단에 N형과 P형이 붙어 있겠죠. 뭐 이게 PNP면은 이게 P타입인 거고 NPN이면 이게 N타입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P와 N, N과 P 이렇게 붙어 있겠죠. 그 얘기는 뭘까요? 다이오드란 얘기예요. 다이오드의 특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VBE 값은 대부분 0.7V가 됩니다. 다이오드 양단에 걸리는 전압이 0.7V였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 VBE에는 다이오드가 하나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VBE 값은 0.7V가 됩니다. 자, P타입 트랜지스터를 볼까요? 여기가 VE였죠. 여기가 베이스, 여기가 컬렉터가 됩니다. 그럼 여기는 뭘까요? VEB 값이 0.7V가 된다는 얘기예요. 전압의 위치만 반대로 됐죠? 여기는 베이스단이 더 전압이 높아요. 베이스단이 전압이 높아서 VBE는 0.7V. 그런데 P타입의 경우에는 에미터단이 전압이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VEB 값은 0.7V. 이 특성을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을 때 약간 헷갈린다 라고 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단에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전류와 전압. 자, N타입입니다.
IC가 이렇게 흐르고 방향 잘 보세요. 베이스단 전류가 흐르고 에미터단 전류가 흘러요. 자, 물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집니다. 전류는 물의 특성을 갖고 있어요. 컬렉터 전압과 베이스 전압이 이렇게 와서 밑으로 떨어지죠. 만나서. 그래서 IE는 IC 더하기 IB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IC가 1A라면 IB는 0.01 혹은 그보다 적은 값의 전류가 흐릅니다. 그리고 IE 같은 경우는 거의 IC랑 비슷해요. 이 특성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P타입 동일합니다. 전류 특성은. 하지만 방향이 반대예요. 자, 뒤집어 놨습니다. 그림. 이번에는 에미터단에서 전류가 물이 뚝 떨어진다고 보세요. 이 물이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흘러나가고 이렇게 흘러나가겠죠? 자, IB, IC. 전류의 방향이 다 반대로 바뀌었어요. N타입과 P타입은 전류의 방향이 반대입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특성은 동일합니다. IE는 IC 더하기 IB 동일해요. P타입도. 그리고 베이스단 전압이 0.01, 0.001일 때 IC나 IE는 대부분 뭐 거의 동일하게 1 정도가 된다라는 거. 아까 이 수식 기억나시죠? 이거 기억나시죠? 이게 대부분 다 100보다 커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단 전류가 굉장히 작아도 IC나 IE의 전류는 크게 흐른다는 거. 전류 증폭이 일어난다는 거. 그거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압 특성을 볼까요? 전압 특성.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다이오드 하나 숨어 있다고 생각하세요. VB는 0.7V다 대충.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오드 하나 있어요. 그러면 VEB는 0.7V다. 이 E를 먼저 써주고 B를 먼저 써주는 거는 전압이 더 높은 쪽의 전압을 먼저 써준 거예요. 그쪽에 약자를 먼저 써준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saturation mode일 때 VCE 값은 거의 뭐 0.1V, 많아봐야, 정말 많아봐야 뭐 0.2V 요거밖에 안 돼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P타입도. P타입도 VEC 값은 반대죠. 여기가 전압이 더 높아요. VEC 값은 0.1, 뭐 0.2 요렇게밖에 안 돼요. 이게 바로 saturation mode예요. 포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게 증폭 모드에서는 VC 값이 무한정 늘어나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파워가 무한정 올라간다. 그러니까 트랜지스터가 뻥 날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트랜지스터는 한 요 정도만 기억을 하고 계세요. 이 정도 특성만 머릿속에 잘 집어넣고 계시면 회로 이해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전류 증폭하는 거, 스위칭 회로, 요 특성만 잘 알고 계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트랜지스터 동작이 약간 헷갈리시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셔서 전류 방향과 전압의 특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아이엠클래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정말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이 한번 설계해 봅시다. 감사합니다.